살겠지. 나는 내가 자랑스럽고 미래에 내가 더 특별해지길 바래. 새로운 학교.
이렇게 할 수 있는 꿈을 이룰 수 있더라고요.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나는 내
있는데 그때 나는 좀 음, 자세한 계획으로 좀 더 많은 공부를 하길 바란다.
인지, 그리고 그저 집에 갈 생각에 빠져있는 내가 아닌 무언가를 하고 있는 나일지.
홀로 떠 있는 달처럼 밤이면 어둡고 홀로 서느라 힘들겠지만 희망 또한 매일 떠오를 거라 생각해. 조금만 더 힘내면 좋겠다. 다 이루어질 거야. 걱정 말고 지금처럼 초심 잃지 말고 살아보자. 아, 졸려. 이쯤 하려 해. 안녕.
네. 어우, 우리 이 친구한테 여러분.